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시바이누 관련 기사를 먼저 보겠습니다. 제목부터 시바이누의 적절한 매수 타이밍을 이야기합니다. 내용을 보면 매년 급격한 상승을 했는데도 분석가들은 시바이누가 여전히 좋은 매수 기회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분석가 중 한 명이 암호화폐 십만 명의 트위터 팔로워를 가진 델크립토입니다. 이 델크립토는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알고 있다면서 다만 시바이누 팀과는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정보를 크게 공유하지는 못하지만 본인은 시바이누를 모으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우리도 시바이누에 투자하라는 것이죠. 여기에 수많은 X, 트위터 사용자들이 칭찬을 하며 가격 상승 가능성이 가장 큰 밈코인으로 동의하는 모습을 보였고, 여기에 또 다른 인플루언서 알리 마르티네즈가 등장하는데 이 사람도 시바이누의 차트에서 강세 깃발 패턴이 보여지고 있어 삼백 퍼센트의 상승을 기대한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암호화폐 컨텐츠 제작자라고 하는 제이크도 낙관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암호화폐 트레이딩과 분석기관으로 유명한 렉트 캐피탈도 세 자릿수 이상의 가격 상승을 주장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강세장을 촉발할 수 있는 트리거, 방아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앞서 영상에서도 이야기했던 부분이지만 먼저 소각 메커니즘, 공급량을 감소시키면서 가격 상승을 이야기하는 건 대표적인 시바이누의 내용이겠습니다. 다음으로 시바리움 개발을 통해 레이어 투 업데이트로 하드 포크하는 내용을 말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시장의 공급 감소를 이야기합니다. 소각 처리로 토큰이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시바이누 홀더분들이 안 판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매도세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런 재료들이 아직까지 시바이누 가격 상승에 반영이 안 된 상태로 강한 재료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앞선 영상에서 한 번씩은 언급했던 내용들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시바이누 보유자들은 단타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열 배 이상, 백 배 이상의 높은 수익을 원하기에 보유자의 대부분들이 홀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고래들 역시 마찬가지이기에 코인 중에서도 밈코인은 흐름을 한번 타면 하루만 해도 폭등을 일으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플루언서나 오늘 보신 내용의 델크립토 같은 소셜미디어 분석가들 역시 각종 커뮤니티에서 밈코인 시바이누를 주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삼 년 전 비트코인의 전재산을 올인하며 유명 투자자로 떠오른 다빈치 제레미 역시도 자신의 포트폴리오에 시바이누를 포함시켰고, 지난 삼월 삼십일일 자신의 X를 통해 시바이누를 구매해도 되냐고 묻는 이용자에게 yes라고 답을 했으며, 지난 이십삼 년 시월에는 시바이누 매수를 추천하는 입장을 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비트맥스의 공동 창립자인 아서헤이즈 역시도 시바이누의 최신 업데이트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며 시바네임즈의 중요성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아서헤이즈는 디지털 자산의 진짜 불장이 곧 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세계 정부의 부채 부담으로 화폐를 계속해서 발행하는 모습을 볼 때 통화 가치의 타격으로 올 것이며 이에 암호화폐가 수혜를 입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어서 현재 가격 조정을 받으며 크게 떨어진 암호화폐를 저가 매수에 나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차트를 분석해 본다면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이어볼 때 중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엔 다시 이탈하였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돌파를 했지만 완벽하게 현재 영 점 영삼이 구간을 지지받지는 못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다음 지지 구간은 여기 영 점 영이팔 원 구간인데 여기를 꼭 지켜줘야 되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하락을 계속하게 된다면 현재 이렇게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고점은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고, 그러면서 영 점 이팔 지지 구간을 계속해서 테스트하다가 결국에는 추가적인 하락을 암시할 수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만약 추가 하락을 하게 된다면 다음 지지 라인인 영 점 영이 자리까지도 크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바이누와 비트코인의 상관관계는 영 점 팔삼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모든 알트코인들이 그렇지만 앞으로의 비트코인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투자기관들은 앞으로의 비트코인의 가치를 크게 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기업 보고서를 보면 비트코인 보유량이 십구만 삼천 개라고 합니다. 이티에프를 운용하려면 펀드 설립 기초자산만큼 실물을 보유해야 합니다. 그래서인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이천이십 년부터 기업 전략을 비트코인 매집으로 바꾸며 비트코인 투자에 몰두하고 있고, 최근 사월 삼십일 나온 기사를 보면 하락장에서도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추가 매수하고 있습니다. 또한 블랙록 역시 비트코인 투자에 집중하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와 경쟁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블랙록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후 자신들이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포함한 다른 알트코인에게도 가격을 올리기 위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시장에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고 있고, 겨우 이제 이티에프가 승인된 지 사 개월밖에 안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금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추가적인 자금 유입이 클 수밖에 없겠습니다. 현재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의 하락장은 반감기 상승 전 가격 조정이 있었던 것처럼 이번 역시 사 차 반감기 상승 랠리 전에 건강한 조정 구간으로 보이며 암호화폐 불장이 될 것이란 전망이 많습니다. 시바이누 역시 조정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분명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만들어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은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의 지지, 투기적 거래에 의해 변동성이 커지는 것만큼 앞으로 비트코인 상승 랠리가 이어진다고 하면 충분히 일 달러 상승 가능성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당장 며칠 안에 시바이누 코인 가격이 일 달러까지 도달할 수는 없겠지만 소각 메커니즘을 앞세워 다른 강한 펀더멘탈과 함께 분명 실현 가능한 금액으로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최근 너무나 시바이누가 인기여서 시바이누 방만 따로 개설했습니다. 거창하게 운영한다고 표현하기는 어렵겠고 그저 시바이누 홀더분들끼리 모여서 응원하고 정보를 공유하거나 가만히 정보만 받아보셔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당연하게도 돈 드는 거 없이 자유롭게 서로 투자 의견 공유를 하면서 같이 함께 성공 투자하기 위한 모임방입니다. 현재 천 분이 넘어서 천이백십이 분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혼자 외롭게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바이누 홀더분들이 있다면 다 함께 모여서 시바이누 가격 상승에 힘을 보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관련하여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 코인정보 커뮤니티를 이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상승기대 종목 추천과 암호화폐 전체 흐름을 한 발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 투자하시는 데 큰 도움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코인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보이는 참여 링크를 통해서 참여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들어오신 후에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이렇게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